닫고 나면은 다시 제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접어서 해야 되고요. 어제부터 갑자기 고장났어요. 자, 스타트 버튼. 네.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게 된 거는 동부시립병원이.
자, 뒤에 놓고요. 저는 주로 이렇게 에코 모드로 그냥 운전을 합니다. 왜냐면은 노멀이나 스포츠로도 해봤는데 그냥 이게 제일 부드럽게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어차피 노멀로 해도 그렇게 막 힘이 있는 차가 아니라서 저는 부드럽게 다니는 거를 선호를 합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메모리를 지금 했는데요. 메모리를 했는데 이따가 다시 한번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잠그고 나서 내렸다가 다시 열면 다시 시트가 접혀 올라와요. 이거 좀 하자죠? 그래서 살짝 짜증나요. 자, 여기서 이제 오르막길 올라가는데 2단으로 안 바뀌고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잘 올라갔고요. 여기서 아까 했던 시트 하자 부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잠깐 정차해 가지고요. 자, 정차했고요. 시동 끄고 내리겠습니다. 내리기 전에 제가 메모리를 띵 1로 저장이 됐거든요. 지금 문을 잠궜죠? 다시 열어볼게요. 열면 의자가 살아서 움직여요. 지 혼자. 지금 이게 안 되겠죠? 그리고 다시 해서 이렇게 펴야 됩니다. 지금 어제부터 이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AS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주행 중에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주행 중에 adaptive control, 그것도 앞에 센서 인식을 가끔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 센서 인식이 안 되면은 adaptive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 지금 그랬다가 뭐 앞에 센서 닦거나 그러면은 운 좋게 다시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금 auto hold 기능은 편해요. auto hold 기능 편해서 정차 시에 발을 떼고 지금 드라이브 모드로 발을 떼고 있는데 이제 그대로 정차되어져 있죠. 이런 거는 편합니다. 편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고 조금 시원찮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가죠. 자, 여기서 제가 여기에 설정 버튼이 있는데 여기서 adaptive를 누르면 저렇게 30km로 갑니다. 30km로 지가 지금 제가 발을 떼고 있는 상태인데 30km로 가고, 이런 차들이 많거나 신호등이 있는 데서는 쓰시면은 조금 위험하고요. 왜냐면은 신호가 바뀌었어도 그걸 인식 못하고 그냥 설정해 놓은 속도로 가는 경우가 있어서 위험하고, 일반 고속주행 신호 없이 가는데 그런 데는 잘 갑니다. 자, 시동은 켜졌고 여기서 다시 가게 하려면 여기는 브레이크 말고 페달을 밟아서 이렇게 가주면 되고요. 요게 지금 보시면 거리 맞추는 게 있어요. 거리가 이따가 한 번 더 해볼 텐데, 요게 이제 앞 차와의 거리를 맞춰주는 기능이에요. 그거는 여기에 있고, 요거로 이렇게 누르면 저렇게 나오죠. 거리를 뭐 가까이 멀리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요거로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주행하면서 더 할게요. 지금 잠깐 정지시키고.